위대한 우리 국기의 거세찬 펄럭임을 뜨거운 애국의 숨결로 호흡하며 그 눈부신 광휘가 비춰가는 이 땅 방방곡곡마다를 더욱 소중히 품어 안으며 순결한 양심과 헌신으로 공화국의 재부와 영예를 정성 다해 창조하고 빛내어온 온 나라 전체 인민들과 인민군 장병들은 한없는 긍지와 자부심에 넘쳐 위대한 우리 국가의 창건일을 뜻깊게 맞이했습니다. 우리 국가의 줄기찬 융성과 번영을 위해 일심 매진해가는 전국인민의 열렬한 애국심이 영광의 구월과 더불어 더욱 세차게 끌어번지는 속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일곱 돌 기념 국기 게양식 및 중앙선서 모임이 구월 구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을 비롯한 당과 정부의 간부들과 최고인민회의 대의원들, 무력기관 지휘성원들이 참가했습니다. 공화국의 신성한 주권과 헌법이 행사되는 이 나라 모든 곳에서 지남없는 열정과 분투로서 우리 국가의 부흥과 강대함을 키우고 받들어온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이 가슴에 담고 온 애국의 사연과 위훈을 뜻깊은 기념행사장으로 들여세우고 있습니다. 만수대 의사당 기념의식장에는 조선인민군 명예위병대가 정렬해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기념행사에 참석하시기 위하여 만수대 의사당으로 향하셨습니다. 위대한 우리 시대가 역사의 절정 위에 높이 세운 그 불후의 존엄과 명예를 무궁한 미래로 억세게 이으며 이 조선의 영광을 불멸토록 떠받드실 숭고한 사명과 엄숙한 의지가 청사의 길이 빛날 거룩한 자욱으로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기념의식장에 나오시자 공화국 창건 일흔일곱 돌 경축행사에 초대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이 열광의 환호로 맞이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격정의 환호를 올리는 노력 혁신자 공로자들에게 따뜻한 답례를 보내시며 우리 국가의 영광스러운 창건일을 맞는 그들을 축하하셨습니다. 자주 강국의 명성과 권위를 세계의 단상에 떠올리시며 이 땅 위에 전면적 국가 부흥에 빛나는 새 시대를 펼쳐가시는 강대한 우리 조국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위대한 대표자이시며 모든 승리와 영광의 기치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모시는 뜻깊은 시각을 맞이한 만수대 의사당은 가장 숭엄하고 경건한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기를 게양하는 의식이 진행됐습니다. 조선인민군 명예 위병들이 국기를 호위하여 의식장에 엄숙히 들어섰습니다. 국가지도 간부들은 인민공화국의 탄생과 함께 장장 수십성상 백졸불굴하는 조선인민의 존엄과 영광의 위대한 역사를 성스러운 기폭에 아로새기며 백성의 기치로 나붙겨온 우리의 국기를 향해 숭고한 경의를 표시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가 울리는 속에 영광의 국기가 게양됐습니다.
다지는 흰나라 이 강산 은근의 자.
가득한 이 세상 아름다운 내 조국 반만년 오랜 역사에 찬란한 우리나라 찬란한 슬기로운 인민의 희망 몸과 몸 다 바쳐 이 조선 길을 받들세. 찬란한 우리나라 찬란한 슬기로운 인민의 희망 몸과 몸 다 바쳐 이 조선
이 세상 제일 위대하고 아름다운 우리 조국을 더 높이 떠받들고 빛내어갈 불같은 열망으로 숭엄해진 눈빛들이 국기를 경건히 우러르며 애국의 마음들을 하나로 굳게 융합시켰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일곱 돌 기념선서를 하셨습니다. 국가수반의 선창에 따라 지도 간부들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자주권과 조선인민의 이익을 옹호하고 국가와 인민을 위해 복무하는 책임있는 일원으로서 인민의 복리와 국가의 장성 발전을 도모함에 언제나 무한히 성실하며 공화국 헌법을 철저히 수호하고 법적 의무를 엄격히 이행하며 사회주의 이념과 사회주의 제도를 굳건히 고수하고 사랑하는 조국에 충성하여 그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무궁토록 이어가는데 몸과 마음을 다 바쳐나갈 것을 성스러운 국기 앞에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이어 김정은 동지께서 뜻깊은 연설을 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국경절에 즈음하여 어머니 조국과 운명을 같이하며 슬기로운 창조와 충실한 노력으로 공화국의 존위와 명예를 받들고 있는 전국의 근로자들과 인민군 장병들 그리고 온 나라 가정들의 열렬한 축하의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아울러 조선의 오늘과 미래 앞에 참으로 떳떳한 공적을 새기고 조국의 기억 속에 영생하는 영웅들과 애국 열사들에게 숭고한 경의를 표하시고 멀리 이역에서 영광의 국기를 품어안고 이 시각을 맞이하고 있을 해외 군사작전에 투입된 우리 군대의 장령, 군관, 병사들에게 뜨거운 전투적 경례를 보내시었습니다. 그리고 이역 땅에서 조국의 부강 번영에 애국의 염원을 얹으며 국경절을 맞고 있을 해외 동포들에게도 따뜻한 축하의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새조선의 창건이 선포된 그날로부터 시작된 칠십칠 년간의 강국건설 위업은 지금 우리 국가가 획득한 비상한 지위로서 긍지 높이 총화되고 있다고 하시면서 우리 손으로 만들어낸 융성시대의 거세찬 흐름은 그 어떤 힘으로도 되돌릴 수 없다고 언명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진리로 뭉쳐진 억센 힘으로 온 세계를 앞서 나아가리라던 원대한 포부를 엄연한 현실로 펼쳐놓은 영광스럽고 보람찬 투쟁의 불멸할 의의가 역사에 거연히 떠오르는 이 시각, 우리들의 마음속 깊이에 새겨지는 천리는 우리가 선택한 사회주의, 그 길이 유일무이한 정로였다는 것이며 바로 사회주의가 안고 있는 정의와 진리의 힘이 있었기에 자기 조국의 운명을 외부의 그 어떤 선택에도 내맡기지 않을 강력한 정치체제와 강건한 국력을 건설할 수 있었고 오늘과 같은 영광을 맞이할 수 있었다고 긍지 높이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사회주의는 위대하고 아름다운 조선의 상징이며 공화국의 영구한 존립과 무궁한 융성 발전의 초석이고 무진한 동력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식 사회주의가 승승장구하는 한 이 땅은 영원히 평화롭고 번영할 것이며 우리 인민의 안녕과 행복은 만년대계로 지켜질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의 불멸할 영광을 위하여 강대하고 번영하는 나라에서 영원토록 존엄 높고 행복하게 살아야 할 후대들을 위하여 사회주의 기치를 더 높이 치켜들고 사회주의 오직 한 길로 힘차게 전진해 나가며 조선 사람답게 지칠 줄 모르는 투쟁과 진취적인 노력으로 더 밝고 행복한 미래를 건설해 나아가자고 열렬히 호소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연설을 마치시자 우렁찬 만세 환호성이 장내를 진감하며 터져올랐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가, 우리 인민을 세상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 가장 존엄 높은 인민으로 내세우고 받들어 가실 드팀없는 신념과 의지, 전면적 국가 부흥을 위한 성업 실현의 전의투사, 인민의 참된 축복이 되기를 바라시는 절절한 당부가 뜨겁게 어려오는 김정은 동지의 열정적인 연설은 참가자들을 세차게 격동시켰습니다. 국가지도 간부들은 공화국의 창성 발전사에 특기할 거창한 변혁과 기적의 새 전기를 펼쳐가시는 위대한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를 일편단심 충직하게 받들며 후손 만대 길이 빛날 영광스러운 우리 조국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무궁한 안녕과 번영을 위하여 헌신분투해갈 충성의 맹세를 다짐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날 기념행사에 이어 공화국 창건 일흔일곱 돌 경축행사에 초대된 노력혁신자 공로자들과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사회주의 우리 국가의 친근한 어버이를 환희로운 국경절에 꿈만같이 만나 뵙고 그토록 소원하던 영광의 시각을 맞이하게 된 참가자들의 가슴가슴은 무한한 감격과 희열로 세차게 끌어번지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촬영장에 나오시자 우렁찬 만세 환호성이 터져 올랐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가 결정한 오 개년 계획을 완결짓는 올해의 역사적 투쟁에서 자기 부문 자기 단위의 비약적인 발전을 선도하며 헌신분투하고 있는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의 수고를 높이 평가하시면서 뜨거운 격려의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 공화국의 부흥과 강대함은 지남없는 열정과 피타는 노력으로 국가의 근간을 억척같이 다지고 약동하는 조국의 기세찬 숨결을 더해준 애국적 인민의 열화 같은 성심과 비상한 실천의 정화이고 귀결이라고 하시면서 언제나 국사를 더 귀중히 여기며 국익을 첫자리에 놓고 투신하는 노력 혁신자 공로자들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당당한 주인공, 열렬한 애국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전체 참가자들이 앞으로도 삶의 지향과 목표를 사회주의 조국을 위함에 일치시키며 존엄 높은 조선의 미래를 앞당겨 나가는 보람찬 투쟁에서 선구자적, 기수적 역할을 계속 훌륭히 수행해 나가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시면서 성스러운 국기가 휘날리는 국가의사당을 배경으로 청사의 길이 빛날 불멸의 화폭을 남기시었습니다. 기념 촬영이 끝나자 또다시 참가자들이 터치는 격정의 환호성이 경사스러운 구월의 하늘가에 우렁차게 메아리쳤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북받치는 감격을 금치 못하며 열광의 환호를 울리는 참가자들에게 오래도록 따뜻한 답례를 보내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하늘같은 믿음을 받아하는 전체 참가자들은 오늘의 영광과 행복을 한생의 제일 재부로 간직하고 더욱 과감한 노력투쟁으로 새로운 기적과 혁신을 끊임없이 창조함으로써 전면적 국가 발전을 앞당기는 자랑찬 성과를 안고 당 창건 여든돌과 당 제구 차 대회를 맞이할 불같은 결의를 다졌습니다.
우리의 홍색 깃발 창공 높이 날릴지 바라보며 높뛰는 심장 애국의 피로 끌어라. 거세찬 볼록임에 조국의 숨결 오리고 목숨처럼 소중한 기복에 인민의 운명 실었네. 사랑하리라 빛나는 우리의 국기는 나 이 세상 다할 때까지. 한없는 금지가 끌어 가슴 펴고 노래하네. 국기는 우리의 영광, 영원한 우리 미래. 이 땅의 녹과 기상이 살아 숨쉬는 기복에 찬란히 새겨진 그 별을 승리로 빗발치여라. 사랑하리라 빛나는 우리의 국기는 나 이 세상 다할 때까지.
영광찬 공화국의 역사를 길이 전하며 눈부신 남홍색 그 빛은 누리를 뒤덮으리라. 영광찬 공화국의 역사를 길이 전하며 눈부신 남홍색 그 빛은 누리를 뒤덮으리라. 그 누구도 못 길 굴함 없이 우리 왔네. 이 나라를 목숨보다 더 사랑하기에 설한풍도 포화석도 피로 헤쳐 승리했고 맨손으로 빈터에도 낙원 세웠네. 그렇게 강하다 우리는 조선 사람, 대대손손 굴할 줄을 모른다. 보여주리라 그 기상 백배 이 조선이 억년서사 강대함을. 우리는 조선 사람. 추억 깊은 가슴들과 가정들의 사랑있네. 아낌없이 생을 바친 선열들 그 넋이 그들처럼 운명 걸고 우리 존엄 지켜가고 쓰러져도 우리의 길 끝까지 가네. 그렇게 강하다 그렇게 우리 조선 사람, 대대손손 굴할 줄을 보여주리라 그 기상 백배 이 조선이 옥년서사 강대함을. 굳게 믿는 자기 힘과 미래 위한 그 사랑이 어떤 강국 세우는지 세상은 보리라. 도전하는 모든 것을 걸음마다 짚으시며 성스러운 우리 앞날 개척해가리. 그렇게 강하다 우리는 조선 사람, 대대손손 굴할 줄을 모른다.
보여주리라 그 기상 이 조선이 옥년솟아 강대함을 보여주리라 그 기상 이 조선이 옥년솟아 강대함을.